11월 2일 중앙지법에서는 타다 관련 재판이 처음 열렸습니다. 그 소식 이모저모 전해드립니다. 택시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티비 진장은입니다. 오늘 중앙지법에서는 타다 관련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그 타다 관련 재판이 열리기 전에 10시부터 택시단체, 법인택시와 개인택시 회원들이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 집회 현장부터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타다를 불법으로 운영케 한 문재인 정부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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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계속해서 국회 또 입법부와 사법부, 행정부를 통해서 지금 현재 김현미 장관도 그 직무유기 직권남용으로 고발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시민단체에 의해서 고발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저희는 입법, 사법, 행정부 모든 3개 부처에 계속해서 택시업계의 입장을 전달할 예정이고요. 국회 쪽에는 2년간의 유예 조건을 반드시 철폐해달라고 이야기할 거고, 그리고 행정부 쪽으로는 김현미 장관의 직권남용, 또 직무유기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해서 따져 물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입법부에서는, 사법부에서는 이제 오늘 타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이 타다 재판이 얼마만큼 오래 갈지 또 얼마만큼 끌고 갈지는 솔직한 얘기로 저희는 모르겠습니다만, 계속해서 타다가 멈추는 날까지, 그날까지 저희는 택시업계는 타다를 향해서 투쟁을 계속 이어갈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타다 반대에 대한, 타다 퇴출에 대한, 또 타다 척결에 대한 구호를 외치고
불법운행 타다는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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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타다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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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 유예 조건 당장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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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서철호 씨 지금 그 도봉산에서 몸이 불편하신데도 타다 반대, 타다 운행 중단 서명을 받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분 주최로 타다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타다 관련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그 타다 반대 기자회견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 지금 현재 추진 중인, 입법 추진 중인 타다 관련 타다 금지법에 대해서 기자들에게 천명했습니다.
지금 현재 타다 금지법이 통과된다 할지라도 2년간의 유예 조건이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택시업계는 2년간의 유예 조건은 받아들일 수 없다. 그 의지를 분명하게 천명했습니다. 이어서 법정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타다 관련 법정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뉴스핌입니다. 기사 좀 보고 가실까요? 타다 첫 재판, 검찰 콜택시에 불과하다. 쏘카 측 주장은 합법 렌터카 사업이다. 처음에 상견례에 대한 부분들로 끝맺을 줄 알았더니 검사 측에서는 기소 의지, 또 기소하게 된 배경 자체를 설명했고요. 그리고 타다 측은 그 변호인들은 어디 어디가 나왔었느냐 하면 율촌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김앤장에서 나왔습니다. 한 명 정도 변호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부에 대한 부분들은 그 오는 30일, 그러니까 12월 30일 다음 기일을 잡고 정책연구팀장 등 쏘카 측 직원들에 대한 증인신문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검찰에서는 현행법에서는 허용되지 않은 운송사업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서울개인택시조합에서는 공식적으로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법인 쪽에서는 박복규 연합회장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법인 동진흥업에 계신 서철우님께서 그 타다 재판에 앞서서 집회를 여시고 재판까지 참석하셨습니다. 참고로 서철우님은 지금 현재 몸이 불편하셔서 제대로 걸음도 못 걷는 몸 상태이십니다. 그래도 이 추운 날씨에 불편한 몸을 이끌고 타다 반대에 저렇게까지 앞장을 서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서울 개인택시 조합은 어떤 일들을 벌였느냐 하면 오늘 12월 2일이죠. 12월 2일 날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이사회 소집의 목적은 65세 자격 장비 도입, 또 그리고 그 12월 달부터 벌어지는 일제점검에 대한 논의, 특별한 논의가 없었다 그럽니다. 그런 정도의 논의만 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중요하고 그렇게까지 타다 반대를 본인이 외쳤다고 이야기하면서 실질적인 타다 재판 법정에는 국철 이사장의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과연 서울개인택시조합은 누구를 위한 조합이고 왜 존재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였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리는 영상 또 보여드리는 영상은 이재웅 씨가 법정에 나왔다가 법정에서 엘리베이터까지 가는 와중에 서울개인택시 조합 조합원들과 또 여러분들이 항의하는 목소리가 담긴 음성입니다. 법정 내에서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 관계로 영상까지는 못 올려드리고 음성으로만 들려드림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타다가 법정 처벌을 받는 출발점이라 상당히 기분이 좋기는 합니다만, 또 우리가 속해 있는, 또 제가 속해 있는 서울 개인택시 조합의 행태를 보면 한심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씁쓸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이거밖에 되지 않나라는 자괴감마저 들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서울 개인택시 조합원님들께서는 한없이 좀 부끄러워 해야 될 하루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한없이 서울 개인택시 조합에 소속돼 있다는 것이 부끄러운 하루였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음성들은 서평의 박원섭 회장님께서 법정 재판이 끝나고 이재웅 씨가 나가는 도중에 길을 막고 항의로 시작됐습니다. 박원섭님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이었습니다.
사퇴 사퇴해라! 사퇴 들어가기야? 그 돈 그만 돈 어디서 났어? 어? 최진수만 더한 놈들이야, 최진수만. 그만한 돈 어디서 났어? 그만 돈 어디서 났어? 너는 문재인만 더하면 문재인의 적배일이야, 적배일로.
문재인이 하수인이야?
문재인 하수인이야!
야, 문재인 하수인이야?
최진수만 더해! 쟤 그만한 돈 어디서 났어? 너 600억이라는 돈 어디서 났어?
아니, 문재인 하수인이야?
이 씨발 아주 문재인 대통령 만들었어.
예? 문재인은 백두산만 갔다 오면 가냐?
또 보자!
백두산만 갔다 오면 가냐?
이게! 너희는 정권이 부러지면 제일 먼저 적폐하던 수사관들이야, 이 개새끼들아. 그 돈 다 어디서 났어, 그럼? 600억이라는 돈 어마어마한 돈 어디서 났어?